다음은 교재 3의 페이지 2번에 해당하는 스피드 조절입니다. 프로젝트 내에서 클립을 선택해서 나는 지금 현재 이 영상의 속도를 더 빠르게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잠깐만 보시면 이런 움직임을 갖고 있는 이런 영상을 빠르게 움직이고 싶다면 바로 여기 위에 있는 속도계를 이용해 선택 후 슬로우, 당연히 속도가 느려지겠죠. 지금처럼 길이가 2배로 늘어나면서 영상도 느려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하실 때 보시면 슬로우라고 해서 주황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초기화할 때는 노멀, 다시 한번 이번에는 fast로 빠르게 해서 2배. 자, 이제는 주황색에서 파란색이 됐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속도가 빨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한번 노멀, 노멀은 색깔은 초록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내가 일시정지를 하고 싶어. 홀드, 즉 속도 게이지가 0%가 되면서 클립 하나로 이루어진 일시정지 화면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일시정지를 더 길게 하고 싶다면 마우스를 뒤로 가시면 마우스 커서가 속도계 모양으로 변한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서 길이를 줄이고 늘림으로써 내가 원하는 대로 일시정지 화면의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멀일 때 지금 뭐 클립 선택해서 내가 노멀로 할 거야, 노멀 누르시면 이렇게 초록색 게이지가 떴는데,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속도 게이지를 좌우로 함으로써 빠르고 느리게 원하는 대로 변환시킬 수가 있겠죠. 다음 기능으로는 블레이드입니다. 블레이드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던 것처럼 잘라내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보시면 속도에 자른 걸 변화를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회색 공간, 우리 아까 전에 화면과 화면 전환 효과처럼 얘도 스피드 트랜지션으로 속도가 변환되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자연스럽게 변하기 때문에 한번 직접적으로 해보시는 게 좋고요. 또 다시 들어와서 커스텀을 눌러주시면 나는 여기 이 클립에 해당해서 전체를 어떻게 수정할 거야가 나와요. 여기서 유턴 모양을 누르시면 리셋이 되고, 리셋된 데에서 레이트는 내가 원하는 퍼센트지, 나는 속도를 전부 다 200%로 할 거야, 나는 전부 다 100%로 할 거야, 나는 속도를 50%로 할 거야가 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리플이 좀 중요합니다. 리플을 이용하시면 리플이 꺼졌네? 그러면 포지션 기능이 활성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100%로 한다면 갭이 활성화가 되면서 더 이상의 장면의 길이 변화가 없습니다. 30%로 하면 더 늘어나면서 차지겠죠. 즉 다른 클립에 영향을 안 가고 그만큼 가능한 범위 내로 가득 차집니다. 자, 아래에 보시면 특이사항으로 duration입니다. 내가 클립을 조절하는데 나는 시간으로 규정을 짓고 싶어. 내가 선택한 클립을 custom 이용해서 나는 duration, 시간을 기준으로 이 영상을 10초짜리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하면 전체 원본 길이는, 선택된 클립의 길이는 18초 14프레임이지만 난 이걸 10초로 만들 거야. 리턴 키를 눌러주시면 컴퓨터가 스스로 10초대로 속도를 알아서 조절해서 만들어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custom 창은 위로 올라가서 누르기 귀찮으니까 여기 숫자 옆에 보이는 V자, 그래서 미니 팝업을 활용해 custom, 미니 팝업 안에 있는 지금처럼 custom speed를 조절을 해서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다시 한번 초기화는 유턴 모양을 이용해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또 스피드 쪽으로 와주셔서 선택 후 난 이 클립들을 어떻게 하고 싶어? 반전, reverse 하고 싶어. 반대로 돌아가고 싶어요 라고 해서 실제로 화면이 거꾸로 돌아가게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유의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다? custom 안에도 내가 reverse forward, 내가 언제든지 앞뒤로 바꿀 수가 있다 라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속도를 200%나 또는 50%로 변화를 주고 나서 나 이거 초기화 하고 싶어요. 오셔서 normal 눌러야지. 아니에요. Normal은 reverse를 normal 시키는 거지 완전한 초기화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완전한 초기화를 하고 싶다면 reset speed를 눌러서 정속의 정 방향의 클립으로 만들어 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자, 이렇게 스피드를 조절하다가 특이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특이사항이냐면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나는 비디오만 우리 고양이님을 데리고 올 건데요. 자, 여기에서 보시면 원본을 클릭해 주시면 뷰어 창 상단에 보시면 내가 1초에 몇 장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가 나와요. 화면 크기와 같이. 하지만 프로젝트랑 비교해 봤더니 숫자가 달라요. 이러면 1초에 필요한 장면 수가 다르다는 의미예요. 근데 Final Cut X에서는 프로젝트를 우선순위로 영상의 길이를 맞춰주는데 이게 의외로 좀 약간 불편할 때도 있어요. 어떤 의미냐면 고속 촬영을 하는 이유는 slow로 정속 배송을 하면 slow로 보여주기 위해서고, 그것처럼 클립을 선택하신 이후에 내려오셔서 automatic speed를 눌러주시면 그에 맞추어서 정속 스피드로 slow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 고속 촬영을 하시고 나서 물방울이 떨어지거나, 왜 저희가 우유나 물방울 떨어져서 왕관 만들잖아요. 그 왕관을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싶으면 이렇게 Auto speed를 이용해서 이렇게 automatic speed를 이용해서 디테일하게 보여주는 slow 장면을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서 클립을 다시 한번 선택해서 오셔서 지금 보시면 리플레이 기능입니다. 리플레이 기능은 나는 영상의 일부분을 어떻게 영상의 일부분을 선택해서 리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이 부분만 정속으로 배송되다가 다시 한번 slow로 내가 원했던 slow로 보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정속 배송으로 흐르게 되는데 이 부분이 재밌어요. 이 클립 전체가 하나의 클립에서 만들어져요. 타 프로그램 같은 경우 만들려면 나는 이 부분을 이 부분만 나는 잘라서 나는 여기다 붙여 넣을 거야. 그 다음 나서 여기를 리플레이 하듯이 몇 퍼센트? 50%로 slow로 보여줄 거예요 라고 해야지 이게 만들어지는데, 지금처럼 in out만 잡으시면 손쉽게 저희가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시면 이거 진짜 편하고 다시 한번 보여줄 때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예능이나 또는 유튜브를 하실 때 손쉽게 이용할 수 있겠죠. 또한 in out점을 잡으시고 난 이 부분만 지금 특징적으로 자장면을 비비는 장면을 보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마우스 젓가락이 빠지는 것까지였는데 이 부분을 나는 어떻게 하고 싶다? Rewind 감아서 다시 보여주고 싶어요 라고 하면 플레이를 해보면 자장면을 대신 비벼주는 장면에서 빠졌다가 다시 한번 젓가락을 들고 들어가서 rewind 시키고 다시 재플레이가 되는, 이렇게 해서 내가 효과적으로 속도를 이용해서 효과 편집도 가능하니 이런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다음 기능은 speed ramp입니다. Speed ramp는 in, out점을 잡아 나는 점점 속도 스피드가 어떻게 되고 싶다? 지금처럼 점점점 속도가 떨어지고 싶습니다. 계단으로 속도가 점점점 0으로 되고요. 그 다음 나서 from 100%를 해주시면 점점점 속도가 0에서부터 속도가 빨라지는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능은 jump cut marker를 이용할 건데, jump cut marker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마커 기능을 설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다음에 저희가 바로 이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 거고요. 여기에서 화면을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할게요. Frame blending 같은 경우에는 장면과 장면을 서로 반반씩 섞어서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Optical flow 같은 경우에는 기름종이처럼 점점점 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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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겹치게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평상시에는 저희가 노멀로 해주시면 컴퓨터가 스스로 컨디션에 맞춰서 해주고요. 이렇게 속도를 스피드를 빠르게 하거나 느리게 하면 속도가 솔직히 약간 하이음을 치면서 속도가 변형, 목소리가 변형이 됩니다. 이럴 때 그게 싫으시면 여기 안에서 피치를 눌러주시면 소리가 변형이 어느 정도 변형된 걸 잡아주면서 목소리를 빠르게 하는 목소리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효과적인 편집, 스피드를 이용한 편집을 하실 때 유의를 해주시면 좋고, 변화에 따른 트랜지션, 그리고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죠. 지금처럼 위에 올라가서 속도 스피드 조절하는 거 귀찮으시면 클립 선택하신 후에 Command R, Command R, Command R을 이용해 지금처럼 내가 원하는 대로 속도 스피드 조절할 수 있고, Shift B, Shift B, 이걸로 해서 다시 한번 또 변환하고, 이렇게 스피드 게이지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주는 것이 Command R을 이용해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 속도 스피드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